호치민 600불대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게요. 이 방은 75제곱미터, 약 23평이고 침실 2개, 화장실 2개인 월세 645불짜리입니다. 현관을 들어서 오른편에 주방이 있고 주방 뒤편에 다용도실 겸 세탁기가 있는 베란다가 있습니다. 베란다가 있고 작은 방은 노옵션이네요. 근데 여기 화장실 있는 거 보니까 이 방이 안방 같았어요. 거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. 이전 방보다 면적이 조금 작은 62제곱미터, 약 19평짜리 방. 월세는 645불. 평수는 작은데 월세가 똑같은 이유는 뷰가 더 좋아서 그렇습니다. 역시 방 2개, 화장실 2개. 개인적으로 이 방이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. 왜냐면 베란다에서 보이는 수영장 뷰가 이어서 600불대 다른 아파트를 가보았습니다. 이곳은 서비스 아파트였는데 옥탑방이었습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에 내려 계단을 하나 더 올라가야 합니다. 이 방은 45제곱미터, 약 14평짜리로 월세는 650불이랍니다. 어처구니 없는 가격이었습니다. 방에는 세입자의 짐들이 많아서 촬영을 세세하게 할 수 없었습니다. 일주일에 3번 청소 및 세탁 서비스가 제공되며 월세에 전기세를 뺀 나머지 모든 관리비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. 이곳은 찾아오기도 너무 힘들고 개인적으로 완전 별로였습니다. 다음엔 호치민 월세 700불대 아파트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